누나가 항상 하는 말 있어요. 너는 합격해서 부럽다.
지원서만 누르면 될 걸. 그냥 자소서 조금만 써서 눌러서 면접이라도 볼 걸.
솔직하게 말해서는 약간 인적성 검사를 밀려 쓰지 않았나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하림 비스타 일 기 공무설비 직무에 입사 예정인 정민혁.
마케팅 직무에 입사 예정인 박유민.
환경안전 직무에 있는 예비사원 함명민입니다. 솔직하게 말해서는 약간 인적성 검사를 밀려 쓰지 않았나. <laughs> 왜냐면 저도 공부를 다 잘하는 친구들이 이제 떨어졌으니까 잘하는 건 없지만은 열심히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교육 다 참여해서 더 하나라도 얻어가고 싶고 약간 이런 게 회사에서 보셨을 때 조금 귀엽게 봐주셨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음. 인적성 검사에서 대부분 우수수 떨어졌거든요. 나중에 생각이 든 거는 아, 정말 인적성 검사가 정말 중요했구나. 이 회사에서 나를 뽑아갈 때 나의 적성과 회사에 맡길 업무가 같아야 나를 뽑는구나.
임원진 면접에서 임원진 분들이 그러더라고요. 인적성 검사가 거의 만점에 가까이 잘 나왔다고. 단점이 무엇이냐고 저한테 물어보셨었는데 주변인들에게 되게 배려심이 강한 게 단점인 것 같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. 배려심이 많아서 욕심이 적다고. 대신에 이 욕심이 적은 게 어떻게 보면 장점이 될 수 있다고까지 설명을 했더니 박수를 치시면서 칭찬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게 저를 뽑으셨던 이유가 아닐까 이렇게 제 생각입니다. 어디까지나. 누나가 제일 부러워요. 누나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. 너는 합격해서 부럽다. 이번에도 떨어지면 또 다음에 준비해야 되니까 조마조마한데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.
너 할 때 나도 할 걸.
음.
아, 그냥 지원서만 누르면 될 걸. 그냥 자소서 조금만 써서 눌러서 면접이라도 볼 걸. 막 이런 얘기 하면서 나 뭐 해먹냐, <laughs> 나 뭐 해먹고 사냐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하고, 어른분들도 뭐 명절에 가면은 아, 그래도 너는 안정적이니까 하면서 응원해 주시는 것 같아요.
아, 진짜. 일 학년 때는 놀고 싶다는 생각이 많아가지고 좀 성적이 저조했는데 하림에 지원하게 되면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들이 많아가지고 성적이 많이 올랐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삼 점 초반이었는데 사 점 사 이렇게 올라간 적이 있어가지고
조금 안심이 되고 뭔가 내가 취업할 곳을 찾아보고 막 거기에 맞는 스펙을 찾고 이런 시간을 할애하지 않고 그냥 내가 원하는 직무에 내가 원하는 직무가 원하는 일을 찾고 그렇게 하는 것들이 조금 더 다른 사람보다는 유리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. 원래 같았으면 컴활, 토익 이런 것만, 어, 기본적인 것만 알아보고 그냥 끝!
네, 기본적인 거.
이런 <laughs> 취준생 생활을 보냈을 것 같다면 지금은 찾아볼 수 있는 뭐 기사나 아니면 뭐 사례 같은 것도 찾아볼 수 있고 조금 더 시간 할애를 그쪽에다가 많이 투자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일 년차 때는 아, 무슨 일을 해야 되구나 약간 이런 것만 알아서 좀 마음의 안심을 갖고 있었다가 이 년차 때는 아무래도 조금 자기 개발 같은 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이 년차 들어서는 조금씩 어, 나 너무 놀고만 있는 거 아니야? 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것저것 자격증 공부도 하게 되고 공모전이나 이런 것도 알아보게 된 것 같아요.
학교에서는 아, 일부터 십까지의 과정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지만은 막상 회사에 들어가게 되면은 일부터 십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거든요.
이론 수업을 정말 많이 해요. 근데 또 회사 계신 분들 보면은 현장이 답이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. 막상 회사에 가보니까 그런 건 정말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하는 지식, 포피라든지 스왓 분석 이런 정말 기본적인 지식들은 탑재가 돼 있어야 회사 생활을 할 수 있고 그게 잘 되어 있어야 회사 생활도 또 잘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론을 배우고 회사를 갔다가 다시 또 이론을 배우니까 그 이론이 아, 이게 어디에 들어가는구나, 이게 어디에 사용되는구나 이런 사례들 같은 것도 제가 혼자 생각해보게 되고 좀 그런 점이 나중에 이제 후에 학교에 와서 이론 수업을 할 때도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네, 네, 맞아, 맞아.
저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전주대학교 일삼학번 선배님이 계셨어요. 되게 친근감도 많이 들었고 선배님 아무래도 옆에 계시니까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고 모자란 부분은 나중에 보강하라고 또 챙겨주시고 그런 부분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
가장 컸던 거는 마케팅팀에서 정말 어떤 한 제품을 맡아서 이 제품을 출시까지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제품을 만들고 시장 조사도 하고 진짜 시제품을 한번 만들어 보는 시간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마지막 시간에는 임원들까지 전부 초대를 하고 그리고 <laughs> 시제품 발표를 했거든요. 그래서 자랑일 수는 있겠지만 다른 팀들보다는 선배님들과 좀 더 많이 친해졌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뭐 시장 조사도 막 다른 타지로 많이 나가고 해서 좀 많이 친해져서 아직까지도 연락도 하고 좀 도움도 많이 받고 있어요. <laughs>
하림 덕분에 열심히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곳저곳에서 장학금을 많이 받게 되었습니다. 하림에서 나온 백만 원은 오로지 제가 가지고 그리고 전액 장학금을 받게 되어서 부모님께서 백만 원에 대해서 간섭을 안 하십니다. <laughs>
저는 그걸로 서핑했어요. 여름에 서핑 등록해서 서핑하러 돌아다녔고 조금씩 남은 걸로 자격증 시험 응시비 이런 거 쓰고 여행 다니는데 많이 썼던 것 같아요.
자기 개발. 저는 아,
<laughs> 뭐야?
초등학교 때부터 줄곧 엔지니어라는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한번 조사를 해보았는데 저희 하림 기업에서는 대부분의 기계들, 설비들을 외국에서 받아왔어요. 제가 직접 제조사가 코리아라는 그런 마크가 찍힐 수 있는 그런 엔지니어가 한번 돼보고 싶다는 생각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.
하림 하면 뭔가 제품이 딱 떠오르는데 그거 만든 사람 누구야? 하면 나. 이런, 이런 게, 어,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박은민.
어차피 결론은 마지막 뭐는 취업이고 내가 돈을 잘 벌고 그런 최종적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대학이라는 시스템이 있는 거기 때문에 전주대 다니고 하림 붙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좀 자랑스러운 게 생겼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지방대에서 유일하게 이런 인재 채용 기회를 준 게 저희 대학교가 최초라고 알고 있습니다. 심지어 이 학년부터 시작이죠. 저희 신입생 여러분들도 이런 기회가 전주대에만 유일하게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 저희가 후배로 왔을 때 선배로서 정말 열심히 이끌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